안녕하세요, 이 팀장입니다. 이번에는 회원님들이 정말 많이 여쭤보셨던 지프 체로키의 스팅그레이 컬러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스팅그레이 컬러의 선셋 필름까지 작업을 마친 상태입니다. 선셋 필름은 글라스 틴트 필름으로 약간의 푸른빛을 내주는 미러 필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사율이 제일 좋은 필름 중에 하나입니다. 이 스팅그레이 컬러는 한국에서 쉽게 보기가 힘든 컬러이기 때문에 실제로 고객님들이나 회원님들도 직접 차량을 보고 구입하시기가 상당히 어려운 컬러라서 제가 꼼꼼하게 이번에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르쉐에도 이와 비슷한 약간 앤빌 컬러라는 계열로 조금 더 청색이 강한 느낌으로 이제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약간 더 그 컬러보다 그레이 계열이 강한 앤틱한 느낌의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트나 블랙 그리고 실버 계열의 컬러가 이제 조금 질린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스팅그레이 컬러로 진행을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보면 훨씬 더 앤틱한 느낌이 강한, 약간 뭐랄까 좀 현대적인 느낌보다는 유럽에서 타는 느낌이 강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스팅그레이와 가장 어울리는 썬팅이라서 바로 이 선셋 필름을 작업해 드렸습니다. 이상 이 팀장입니다.